사람들을 만날 때 만만하게 보이지 않고 제대로 인간관계를 하려면 갖춰야 하는 기본적인 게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기본이 안 갖춰져 있으면 어느 모임을 가나 기가 죽고 사람들도 만만하게 보고 얘기할 가치를 아예 못 느끼게 됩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어떻게 해야 인간관계 잘할 수 있는지 궁금한 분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격이 높아질 수 있도록 갖춰야 될 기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자기 인식이 가장 중요해요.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 세상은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여러분이 영화를 보러 가는 것, 뭐 카페 가는 것 모두 따지고 보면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원해서 계속 가는 거잖아요. 사람들의 모든 행동에 그 이면에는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가 되기 위한 그런 행동으로 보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뭐 사랑, 유튜브, 게임 다 마찬가지겠죠. 이런 세상 속에서 자기 인식을 한다는 말은 내가 어떤 분야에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만들어내는 사람인지를 항상 알고 인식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잘 만들어내는 존재인지를 당당하게 말하고 그것을 상대도 가치 있게 여길 수 있을 때 여러분도 제대로 대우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제가 책에서 봤던 일화가 하나 생각나는데, 작심스터디 카페 사업을 운영하는 강남구 대표님이 어렸을 때 쓴 책이 있어요. 거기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강남구님이 새로 사귄 친구를 데리고 어떤 모임에 같이 갔는데 모임 사람들이 강남구님 친구분한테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딱히 대학을 다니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하는 일도 없어서 그냥 좋은 친구라고 답했죠. 그 뒤로 그 모임 사람들은 강남구님 친구한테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았고 다음부터는 그 모임에 갈 수도 없었고 다른 모임에 데리러 갈 수도 없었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자기 인식이 안 되면 제대로 된 대우를 받는 게 불가능합니다. 이제 왜 자기 인식을 먼저 하라고 말했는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반드시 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어떤 존재인가 하는 자기 인식부터 제대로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격을 높이기 위해서 갖춰야 될 그 두 번째는 자신감이에요. 이 자신감이 중요하다는 말은 여러 번 계속 수없이 들어오셨을 텐데 대체 어떻게 해야지 자신감이 생기는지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겁니다. 사실 자신감은 아까 말한 자기 인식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스스로 어떤 분야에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잘 만들어내는지 자기 인식이 된 다음에 그걸 실제로 실천하면서 남들한테 굉장히 많은 인정을 계속 받게 된다면 그때 자신감이 커지게 됩니다. 자신감은 스스로 키우는 데에는 한계가 있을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스스로 어떤 분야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이제 도서관에 갈 수 있죠. 그래서 그 분야에 관한 지식들을 쌓으면서 어느 정도 자신감을 혼자서 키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도서관에서 뭐 정말 대단한 사람들의 분야 최고들의 책들을 막 보고 계속 되뇌이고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자신감이 금방 생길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이상의 자신감을 얻으려면 반드시 다른 사람들한테 그 지식을 활용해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만들어 주어야지만, 그런 사람들로부터 감사와 인정을 받는 그런 관계가 이루어져야지만 자신감이 진짜로 높아집니다. 이런 걸 잘 보여주는 사례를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일본의 럭비 선수 A가 유망주로 인정을 받아서 강화 지정 선수로 뽑힌 일이 있었습니다. 강화 지정 선수로 선발되면 이제 지원도 많이 받게 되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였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강화 지정 선수 선발 과정에서 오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을 따졌을 때 A 선수가 아니라 B 선수가 선발되었어야만 했던 겁니다. 근데 이미 그 사실이 밝혀졌을 때는 이 A 선수가 B 선수보다 실력이 훨씬 더 월등하게 앞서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A라는 선수는 남한테 인정을 받게 되니까 나도 이제 하면 되는구나, 뭐 이런 자신감이 더 커지면서 더 제대로 노력할 수 있었고, 그래서 결국에 더 뛰어난 퍼포먼스를 낼 수 있었던 겁니다. 비록 이 선수는 인정받게 된 계기가 우연인 면이 있지만 인정을 받게 되면 자신감이 더 부쩍 높아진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은 제가 설명해준 자기인식이랑 자신감 두 가지만 신경 쓰시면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 실현이에요. 이 세상이 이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로 돌아가고 있는데 내가 어떤 영역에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만들어내고 사는지를 계속 인식하고 살고, 그걸 바탕으로 계속 실천해서 실전을 해가지고 수많은 사람한테 인정받고, 이걸 계속 실전으로 쓰면서 사람들한테 이제 감사받고 인정받고 돈을 받게 되면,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말씀드린 자연스럽게 이제 자기 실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기 실현을 해야지만 인간관계가 더 제대로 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되면 이제 자기 실현을 비슷하게 또 한 사람들하고 자연스럽게 또 서로 인정하면서 어울릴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이제 행복의 그 깊이도 조금이라도 분명히 더 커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를 항상 생각하고 살아가신다면 뭐 여러분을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은 전혀 없을 것이고, 여러분이 어디에 가시든 격조 높은 그런 존재로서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멋있게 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항상 더 멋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내시는 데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